진짜 오리지널 지키고 있는 그 계보에서 이어지고 있는 그 기술을 구사하는 또 그런 가창자가 있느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시절인연 전해드렸습니다. 우리는 멀어지지 않을 거예요. 앵두야님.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음악이라는 게 법칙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잘 모르는 분야. 대중들이 선택한다는 게, 그리고 마음을 움직인다는 게 쉽지 않아서 법칙과 뭐 그런 공식처럼 막 이렇게 분석을 해서 수많은 대형 기획사들이 끊임없는 연구와 분석을 해서 뭔가 좀 히트곡, 그쵸? 예, 그렇게 해야지만 살아남으니까 그렇게 한다고 해도 그래도 마음을 사로잡는 곡들은 따로 있어요. 어, 뭔가 좀 하늘이 내려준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는데, 시절 인연이라는 이 노래도 이찬원 씨의 목소리를 통해서 불려내고, 그리고 끊임없이 역주행 상승 중에 있잖아요. 예, 역대 백 년, 이백 년 동안 남은 노래들이 있잖아요. 그 수많은 그 시절에 그 또 안 좋은 곡들이 아니라 명곡들을 제치고 백 년, 이백 년 살아남은 곡들이 있어요. 누가 살아남을지 모르는 거죠. 어떤 곡들이. 그 시절 인연은 역주행 중이다. 근데 좋은 곡임에는 확실하죠. 이찬원 씨의 목소리와 너무나 잘 맞고 그 메시지가 우리 가슴팍에 꽂히고 그렇습니다. 화려한 귀환 특집이죠. 그러니까 귀환 특집이란 자체가 구십 년대 가요계를 휩쓸었던 레전드 가수들이 아, 그대로, 네, 지금 정말 관리를 잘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냉동 실력과 게다가 또 더 새로운 음악들을 뭔가 좀 보여주는 아, 그런 자리였기 때문에 좀 건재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그래서 이렇게 아, 그런 어, 그대로인 분들과 추억여행을 떠났는데, 이번에 이제 이 부 오프닝 때 그 현진영, 하, 현진영 씨 뭐 너무 대단하잖아요. 우리나라의 힙합과 뉴잭 스윙의 어떤 선구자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도 건재하세요. 예, 조금 이렇게 더, 어, 이렇게 또 날렵해지시면 훨씬 더 나-, 날아다니실 것 같은데, 이번에 님과 함께를 뉴잭 스윙이라고 새로운 장르도 아니에요. 예, 뉴잭 스윙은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유행하던 장르인데 우리한테는 아직도 생소하고 새로워 보이는 장르죠. 왜냐면 흑인 어떤 재즈 그런 음악들이, 그루브한 음악들이 더해져 있기 때문에 뉴잭 스윙 편곡을 이렇게 제대로 했어요. 오리지널 한번 듣고 싶다. 예, 님과 함께 이렇게 남진 선생님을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찬원 씨가 그 오리지널을 불러줬습니다. 남진 선생님의 가창을 제대로 오리지널 싱크로율 백 퍼센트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편곡, 새로운 센세이션한 그런 음악과 옛 가요들의 만남, 이런 콜라보. 그래서 또 새로운 또 다른 세대의 대중들을 만나서 어, 그 음악이 다시 탁 튀어나오는 거. 전 그게 좋아요. 진짜 오리지널 지키고 있는 그 계보에서 이어지고 있는 그 기술을 구사하는 또 그런 가창자가 있느냐. 문화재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소리의 명맥을 잇는 것처럼 클래식도 뭐 이백 년 전에 그런 오페라 가창, 지금 그렇게 필요 없는, 필요가 있지 않은 가창이지만 가치죠. 지금 음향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호를 울렸던 오페라 시대의 가창이 또 뭐 이어서 가지만, 아, 그럼 또 이렇게 이어서 가잖아요. 저도 어, 음대 시절에 성악을 전공했고, 이 트롯이나 전통가요의 명맥을 잇는 그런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가수가 있느냐, 그런 명맥을 잇는 그 기술까지도 다 몸에 체득하고 있는 그 선배들의 어떤 그런 계보를 이어서 가고 있는 그런 소유자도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트롯 계보를 잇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의 대중들에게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롯스타로서 또 대중스타로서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님과 함께를 이찬원 씨가 불렀을 때, 아, 그걸 이렇게 또 원곡처럼 그 느낌을 제대로 살려줬을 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걸 이제 살려줄 지금 시대의 트로트가 가능한 대중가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계보를 이어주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좋아요. 예, 그게 멋진 이찬원 씨만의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해서 그냥 올드만 있는 게 아니가, 아니라 새로운 음악들과 지금 계속 어, 성장을 하면서 대중들을 만나고 있는데 전통 계보를 이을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님과 함께 아 멋진 또 가창을 보여줬다. 자꾸 자꾸 이제 회자가 되니까 좋네요 라고 하시고요. 현진영고 진엽고 네, 하여튼간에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이찬원 씨의 님과 함께 아, 인상 깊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새로운 뉴잭 스윙의 또 현진영 님도 너무나 멋졌다. 시간들 이십이 년부터 이렇게 또 함께 했어요. 지난번에 또 저희 방송에서 라이브를 통해서 늘 이찬원 라이브 때 같이 함께 했었던 네, 이강준 아나운서 같은 경우는 위아자 직접 네, 어, 이십삼 년도였나요? 이십이 년도였나요? 그때 이강준 아나운서가 그때 진행을 했었고 이찬원 씨 의상을 또 직접 이렇게 또 경매할 때 그거도 겨-, 경매를 해가지고 저와도 이렇게 같이 얘기하고 또 후일담도 나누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항상 역대급이었어요. 역대급 위아자를 이렇게 또 보여줬었단 말이죠. 와, 이십사 년도에는 어떻게 될까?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위아자 나눈 장터 이십삼 년도만 해도 역대 최고 낙찰가 천육백만 원의 의상이 아, 어떤 분에게 돌아가셨는지 하여튼 누군가 돌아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닉네임도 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요렇게 해가지고 어, 기부금 합계가 이십삼 년도 합계가 한 삼천육백구십삼만 원을 기록하면서 역대 명사 기증품 최고가를 어, 달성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찬원 씨와 찬스 여러분들의 좋은 일 시너지 효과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이 년 연속 뭐 최고의 기부가를 기록했고 이십사 년도도 상당히 많은 분들에게 또 기대감을, 그만큼 그냥 단순히 뭐 의상이 막 비싸게 팔렸다, 가치가 있다, 그것도 뭐 중요합니다만은 또 많은 것들을 좋은 일을 하는데, 선행을 하는데 또 기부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소득층 가정들, 아동들을 위해서, 또 기후위기 취약계층을 위해서 아, 그게 또 사용이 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 좋은 일로 순환이 된다면 더, 더, 더 복으로 쌓이고, 아, 더 많은 일들을 또 할 수 있고, 또 이찬원 씨가 더 많은 일들을 또 찬스 여러분들과 더 좋은 또 음악들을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또 너무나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이번에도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요. 위아자, 아, 이번에 이십사 년도도 한번 기억, 아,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